13장 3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3절부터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3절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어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아멘. 여러분, 제가 저항이 뭐예요? 저항. 누가 얘기했는데요? 어떠한 힘에 맞서서. <laughs> 힘에 맞서서 싸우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버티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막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세요? 네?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세요? 네? 자, 우리 고은이 뭐라고요? 예수님을 두려워한다. 고은이 나가도 돼요 이제. 네. 자, 우리는 무엇을 가장 두려워할까? 여러분, 외로움. 내가 외로워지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 손. 맞아요. 우리는 외로움에 그냥 홀로 있게 되는 것을 두려워해요. 그럼 이 외로움이 두려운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단톡방을 들어가요. <laughs> 초대 안 했는데? 초대 안 해서 외로워졌는데? <laughs> 막 들어가? 단톡방? 좋았어. 열린 초대, <laughs> 열린 방에 들어갈 수 있겠죠? 사람을 찾겠죠. 사람을. 외로움이 두려운 사람은 사람을 찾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가난한 게 두려운 사람들. 난 가난한 게 두렵다.
오, 다들 우리 사랑부는 다들 돈이 많나 봐요. <laughs> 부럽다. <laughs> 전 가난이 너무 두려웠어요. 의수 형제님이 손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의수 형제님은 <laughs> 내가 마음의 가난. 마음의 가난 말고요. 돈. <laughs> 지갑에 가난하면. 지갑이 가난한 사람은 뭘 찾을까요? 뭘 구할까요? 돈을 구하겠죠. 그죠? 네. 돈을 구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내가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게 두려운 사람. 그런 사람 혹시 있어요? 나는 수치당하고 부끄러움 당하는 게 너무 두려워. 사람들에게 창피함 당하는 게 난 너무 두려워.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특히 한국 사람들이 더 이런 성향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지켜보는 눈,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싶지 않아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런 사람들은 겉을 치장하거나 아니면 실력을 기르겠죠. 나는 이 정도 되는 사람이야. 혹은 큰 차를 사겠죠. 혹은 큰 집을 살 거예요. 자, 그 다음 병, 건강. 난 아픈 게 두려워. 아픈 게 두려워. 아픈 게 두려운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아픈 거 괜찮아요? <laughs> 오케이. 완전히 이따 여러분 같이 때려요. 맞아도 괜찮은지. 자, 병, 건강. 아픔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은 건강이 최고라고 몸을 아낄 것이고 운동을 할 것이고 좋은 약을 먹을 거예요. 자, 또 하나, 내가 비참해지는 게 두려워. 이거는 약간 부끄러움과 창피함도 관련이 되어 있는데 내 스스로가 비참해지는 게 싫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스스로를 사랑하는, 나는 비참하지 않아. 나를 사랑해야지, 나를 가꿔야지, 내가 세상에서 최고야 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두려움들 앞에 그 해결점들을 여기서 봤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부재가 두려운 사람, 하나님의 부재란 하나님이 없는 삶이 두려운 사람. <laughs> 괜찮은 사람 있어요? 하나님 없어도 난 괜찮아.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그쵸? 하나님이 없는 게 두려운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찾음의 가장 구체적인 행동이 뭘까요? 맞아요. 바로 그것은 예배예요. 예배에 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듣고자 예배에 나올 겁니다. 여러분, 외로움, 가난, 수치 부끄러움, 아픔, 비참함, 그리고 하나님의 부재. 여러분들은 여기 이것 중에 뭐가 제일 두려우세요? 자, 다시 한번. 외로움, 가난, 수치 부끄러움, 아픔, 비참, 하나님의 부재. 무엇이 가장 두려우세요?
하나님의 부재.
네. 하나님의 부채요? <laughs> 제대로 하나님의 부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없는 게 우리는 제일 두렵기 때문에 이 더운 날, 이 시간에 여기에 나와 예배하고 있는 것이. 만약에 이 위의 것들이 두려웠다면, 뭐 건강이 두려웠다면, 아픈 게 두려웠다면 운동하러 갔겠죠. 이 시간에 헬스장을 갔을 거예요. 내가 비참해지는 게 싫었다면 스스로를 더 사랑하려고 했을 것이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 가난이 더 두려웠다면 이 시간에 돈을 벌러 나갔을 것이고, 외로움이 두려웠다면 이 시간에 사람을 찾으러 나갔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부재가 가장 두렵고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예배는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가장 중요하다는 나의 삶의 저항이에요. 다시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가장 중요하다는 나의 삶의 저항이에요. 이게 왜 저항인지 한번 살펴볼 텐데, 사람, 돈, 그리고 나의 치장하는 것들, 그리고 건강, 그리고 자기 사랑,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어떤 거와 같냐면, 여러분 이게 뭐가 무슨 장면인 것 같아요? 뭐 씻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옷을 벗고 있어서 좀 그런데 뭐 같아요? 네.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난 거예요. 홍수가 났을 때 여러분 거친 물살이 밀어치죠. 그죠? 거기서 그 물에 떠밀려서 떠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맞아요. 죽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버텨야 돼요. 그 거센 물결에 떠밀려 내려가면 죽기 때문에 거기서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마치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사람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그리고 우리의 겉으로 치장하는 게 최고야, 건강이 최고야, 자기 사랑이 최고야 라고 말하는 세상의 이야기들이 마치 이 홍수처럼 여러분들을 막 밀어붙일 거예요.
돈이 최고야. 야, 하나님 있지도 않은데 뭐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해. 돈이 최고지. 야, 건강이 최고야. 명예가 최고야. 힘이 최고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게 최고야. 너 스스로 사랑하는 게 최고야. 라고 세상은 계속 이야기해요. TV에서, 드라마에서, 친구들이, 그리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게 진짜 이야기처럼 들리게 해요. 그게 마치 홍수처럼 여러분들 삶에 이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계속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돼요. 근데 그냥 그것을 듣고 있으면 이 홍수처럼 홍수에 떠밀려 나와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죽게 되는 사람처럼 그렇게 죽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돈, 사람, 명예, 건강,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고 하나님이 최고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주신다는 것을 이 시간에 나와 기억하기 위해, 그리고 이 홍수처럼 떠밀려오는 그 수많은 이야기들에 떠밀려가지 않기 위해 우리가 버티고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예배예요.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이 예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홍수가 나면 어떻게 돼요? 다 죽게 되죠. 밀려서 떠밀려서. 하지만 자기 사랑이 최고고 건강이 최고고 우리가 치장하는 게 최고고 돈이 최고고 사람이 최고라고 말하는 그 홍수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주신다는 것을 맞다잖아요. 저렇게 하나님이 최고라는 것을 이렇게 버티고 저항하는 것이 예배다. 자, 따라해볼까요? 저항하는 것이
저항하는 것이 예배다.
예배다. 다시 한번. 세상의 이야기들에
세상의 이야기들을
세상의 이야기들에 저항하는 것이 예배다.
저항하는 것이 예배다.
네. 두 번째, 우리 예배는 초대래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초대.
초대.
초대래요. 왜냐하면 사람이 최고인 줄 아는 사람들, 돈이 최고인 줄 아는 사람들, 그리고 겉으로 치장하는 것들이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건강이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 사랑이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사실 그거 네가 찾을 수 있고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 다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라고 소개하고 이곳에 와서 함께 그것을 누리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우리는 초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항상 묻잖아요. 질문이 어디로 가야 하지?
그리고 무엇이 진짜지? 그리고 왜 죽어서 헤어지고 슬퍼야 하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 다시 한번, 어디로 가야 하지? 그래, 어디로 가야 내가 돈을 구할 수 있고, 어디로 가야 내가 사람을 구할 수 있고, 어디로 가야 내가 생명을 구할 수 있지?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무엇이 진짜 이야기야? 너무 거짓말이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이 진짜야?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는 왜 죽어서 헤어지고 슬퍼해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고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 진짜 이야기가 예수님이고 죽음이 있는 이 세상 속에 생명이 예수님께 있다고 우리는 초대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예배는 우리에게 저항이에요. 세상의 수많은 거짓된 이야기들, 그것들이 나의 삶을 지탱해주고 생명을 줄 것만 같은 그것들에게 그게 진짜 아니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그거 다 나에게 주시는 거야 라고 저항하는 게 예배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예배는 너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너가 무엇을 찾아야 될지 모를 때, 너가 진짜 거짓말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짜 이야기가 뭔지 모를 때, 진짜 죽어야 하고 우리가 슬픔을 겪어야 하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분이 누구야 모를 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이곳에서 소개하고 나누는 곳이 예배의 현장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배는, 따라해볼까? 예배는 저항이다.
예배는 저항이다.
예배는 초대이다.
예배는 초대이다.
다시 한번, 예배는 저항이다.
예배는 저항이다.
예배는 초대이다.
예배는 초대이다.
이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9월 둘째 주에 초대를 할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길을 몰라 헤매이는 사람들, 그리고 이 위에 이것들이 다, 이것들로 살아가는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잖아요. 다 사라질 것들, 영원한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에게 진짜 길이고 생명이고 진리이고 영원한 것이 이곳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여러분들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예배는 뭐라고요?
저항이다.
저항이다. 또 예배는 뭐라고요?
초대이다.
<laughs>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어요. 외롭게 되는 것, 가난한 것, 그리고 아픈 것, 그리고 내가 쓸모없는 사람처럼 여겨지는 것, 내가 비참해지고 부끄러워지는 것들, 그런 것들을 내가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이 예배 현장에 왔을 때 사실은 그 모든 것들, 건강, 돈, 사랑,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그것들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것 아니라 영원한 기쁨을 주는 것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우리가 아는 이 예배에 그냥 대충 그냥 시간이 나면 오고 시간이 없으면 안 오고 그런 내가 아니라 하나님 예배에 목숨 걸고 나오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세상의 이야기에 세상의 거짓된 것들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에 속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예배의 자리를 목숨 걸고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 여전히 죽음을 향하여 그 홍수에 떠밀려 떠내려가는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 이곳이 진짜 이야기가 있다고, 진짜 생명이 있다고, 진짜 기쁨이 있다고 말해줄 수 있는 우리가 초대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두 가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목숨 걸고 나아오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세상의 것들에 사람이 최고라고, 돈이 최고라고, 건강이 최고라고 말하는 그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그것들은 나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고 진짜 기쁨을 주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만날 때 최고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영원한 만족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영원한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아버지 확인하는 귀한 예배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그 예배의 자리에 초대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직 여전히 예수님을 모르고 영원한 진리를 모르고 기쁨을 모르는 자에게 초대함으로 함께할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옆에 있는 분을 위해서 한 번 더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 옆에 있는 분을 위해서 손을 잡아도 되고 손 우리 함께 잡아요. 우리 함께 손잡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옆에 손잡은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서로 초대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여전히 다른 것들에, 돈에, 사람에, 외로움에, 다른 것들에 지쳐서 예배의 자리를 포기하고 있다면 하나님, 내가 그를 붙들고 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원한 기쁨을 줄 수 있음을 함께 손잡고 나아올 수 있는 자 되게 해달라고. 내 옆에 있는 네가 예배 드리지 않더라도 그래 뭐 어떻게 되겠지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에 손을 잡고 함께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내 옆에 있는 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이 예배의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여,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것이 최고라고 말하는, 다른 것을 붙들라고 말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이 예배 현장 가운데 함께 손잡고 나아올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에 목숨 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나아가기에 충분한 가운데 귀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여전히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저항하며 아버지 초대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너무나도 두려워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세상은 돈이 없으면 안 된다고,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고, 건강이 없으면 안 된다고, 수치를 당하면 안 된다고, 힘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비참한 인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의 안에 있는 자, 절대 그것이 책임질 수 없음을 우린 너무나도 잘 압니다. 썩어질 것들에 우리가 쫓아가지 아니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잠깐의 행복만을 주는 그것들에 우리의 목숨을 걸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 나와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시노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가장 선하신 길로 이끄신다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그 모든 것들에 저항할 수 있는 여기 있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몰라 여전히 허덕이고 궁핍해하고 두려워하며 넘어지는 자들에게 이 예배 자리로 초대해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함께 말할 수 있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없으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제하심과 사귐이 다른 두려운 것들을 쫓아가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또 예배를 사모함으로 저항하고 초대하고자 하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네.